폼폼푸린의 집 앞에서 친구들이 점심 파티를 하고 있어요. 밀밭에서 옥수수 수염 허수아비로 고약한 새를 물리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두들 신이 났군요. 베드바치마루도 좋아서 춤을 추네요. 오, 이런. 허수아비가 밀밭을 지키고 있어요. 허수아비 때문에 고약한 새가 밀밭에 얼씬도 못하는군요. 베드바치마루가 마이 멜로디의 집에 놀러왔어요. 집에 아무도 없나 보네요. 마이 멜로디의 아코디언이에요. 마이 멜로디가 아코디언을 놔두고 어디로 갔을까요? 어? 밀밭에 허수아비가 없네요. 고약한 새가 또 나타났어요. 밀밭을 망치다가 폼폼푸린에게로 달려들어요. 아, 꿈이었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헬로키티 집에서 헬로키티가 마이 멜로디에게 마술쇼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마이 멜로디는 시큰둥하네요. 마이 멜로디는 그림 그리기도 싫대요. 어머, 베드바치마루가 아코디언을 발에 끼고 뛰어가네요. 마이 멜로디가 오늘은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요.
동물 그림책이네요. 마이 멜로디도 동물 그림책이 좋은가 봐요. 허수아비 때문에 고약한 새가 풀이 죽었어요. 돌을 물고 뭘 하려는 거죠? 어머, 돌을 허수아비에게 떨어뜨렸어요. 허수아비가 무서운 표정을 짓자 고약한 새가 도망가 버리네요. 헬로키티와 마이 멜로디가 동물 그림책을 보고 있어요. 마이 멜로디는 새 그림이 고약한 새인 줄 알았나 봐요. 폼폼푸린이 헬로키티의 집에 찾아왔네요. 폼폼푸린이 고약한 새 이야기를 하네요. 헬로키티도 마이 멜로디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좋은 생각이 났나 봐요. 허수아비가 고약한 새가 밀을 먹지 못하게 잘 지키고 있어요. 꼬르르. 폼폼푸린이 통나무를 쓱싹 쓱싹 여러 개 자르고 있어요. 뭔가 또 재미있는 것을 만들려나 봐요. 이런! 바람에 허수아비가 쓰러져 버렸어요. 큰일 났네요. 이를 어쩌죠? 폼폼푸린의 이번 발명품은 뭘까요? 이야, 트램플린이에요. 친구들이 너무 좋아해요. 이야, 폼폼푸린이 먼저 시범을 보여요.
친구들이 트램폴린 위에서 즐겁게 뛰고 있어요. 헬로키티와 배드바츠 마루는 더 높이 뛰네요. 이런! 배드바츠 마루가 밀밭을 망치고 있는 고약한 새를 봤어요. 이런 이런, 밀밭이 엉망이 돼버렸어요. 헬로키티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폼폼푸린이 새로운 허수아비의 설계도를 만들고 있네요. 헬로키티와 마이멜로디는 노끈을 찾았어요. 배드바츠 마루와 시나모롤은 새로운 허수아비 얼굴을 만들었네요. 낮잠을 자던 고약한 새가 새로운 허수아비를 봤어요. 어머, 이제는 허수아비를 무서워하지도 않네요. 친구들이 줄을 당기자 허수아비가 고약한 새를 붙잡았어요. 줄을 이용해서 허수아비를 움직이고 있군요. 고약한 새가 떨어뜨린 돌을 고약한 새에게 던져버렸어요. 친구들과 새 허수아비가 고약한 새를 물리쳤어요.